하나님, 저희는 불완전한 사람들입니다. 함께할 누군가가 필요합니다. 하나님, 저희는 불완전한 사람들입니다. 함께할 공동체가 필요합니다. 하나님, 그냥 공동체가 아니라 좋은 공동체가 필요합니다. 저의 부족함을 메꿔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필요합니다. 주님, 신앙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저희 가족이, 저희 교회가 이런 신앙 공동체, 정말 시편 백삼십삼 편이 이야기하는 선하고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불완전한 우리의 생각과 경험 가지고 뭔가 만들어 보려고 아둥바둥거리는 어리석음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, 완전하신 하나님 관여하시면 모든 부족함을 채우실 수 있는 하나님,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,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주어지면 불완전한 모습들이 해결되어진다라고 하는 이 변함없는 사실을, 이 진리를 우리가 붙들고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동체로 우리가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아리조나 열방교회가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불완전한 생각과 불완전한 인간적인 욕심들로 서로 아웅다웅 그렇게 억지스럽게 만들어 가려고 하지 않고, 완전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우리가 마음을 모아 귀 기울이고 바라보면서 함께 그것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그렇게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, 그래서 이 공동체 안에서 주님 주시는 축복과 은혜와 사랑 때문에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우리의 인생을 고침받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원수가 아닌데 자꾸 원수처럼 서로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서로 힘들게 하지 않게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. 힘들고 어려운 그런 문제 갖고 왔는데 교회 와서 더 힘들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. 주님 때문에 왔고 주님의 위로하심과 축복이 임하기를 기대하며 왔는데 하나님, 그 모든 사람들이 그냥 돌아가지 않는 교회 될 수 있도록, 정말 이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면 하나님의 축복과 위로와 사랑 때문에 다시 힘을 얻고 그 위로 가지고 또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인생을 넉넉히 살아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. 열방교회 사랑하여 주옵소서. 세워 주옵소서. 부족함을 메꿔 주옵소서. 저부터 주님 바꿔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정말 그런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. 시대가 너무 악합니다. 하나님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사단의 유혹이 너무 강합니다. 하나님, 교회, 이 교회마저 그러면 저희가 어디 기댈 데가 없습니다. 하나님, 이 교회가 생명이 아니면 저희가 어디 갈 데가 없습니다. 하나님, 함께하여 주옵소서. 세워 주옵소서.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. 예수 믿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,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제대로 경험하고 주님 제대로 고백하고 드러내면서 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. 열방교회 속해 있는 모든 가정들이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 친히 주인 되어 주셔서 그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보호하여 주시며 실망하고 낙심한 분들이 있다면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어둠 가운데 거하는 분들이 있다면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정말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, 가족 공동체 세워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